두근두근두근.
아니, 가위바위보 하자.
두 개 꽂혀 있는데? 그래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내가 더 이겨.
해. 하나씩만 해. 해.
나 두 개.
그럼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해. 많으니까. 우! 끄아, 지연아, 겁 안 나?
응.
엄마는 겁이 나는데?
괜찮아. 또 가위바위보.
아니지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제 지연이 차례.
가.
한 번만 하는 거야, 가위바위보.
아, 그래? 엄마 겁이 있어?
기다려, 엄마 차례. 아! <laughs> 무서워. 이제 또 엄마 차례. 아니, 엄마 차례. 엄마 다음에 그다음에 지연이. 와. 지연아, 너 이거 튀어. 엄마는 겁나는데 너 겁 안 나?
응?
응, 지연이 겁 안 나?
겁 안 나?
응, 잘한다. 이거 자대로 들어갔어?
응.
근데 엄마?
응, 고구마 냄새 나.
엄마 고구마 있지.
여기까지 나.
맞아, 엄마. 이제 지연이.
또.
엄마 고구마 있지. 응. 응. <laughs> 지연이가 졌다.
모양 패치? 내가 포기할 건데?
그러면 이렇게 두 개 포비에 너는. 엄마는 에디랑 뽀로로 할래. 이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하나, 두 개 안 뽑혔는데요?
응. 왜 그러네요? 가, 보,
가위바위보. 이번에 엄마 먼저.
아.
왜? 아니야. 이제 지연이 하나씩.
난 뭐 할까? 난 루피.
과연 두구두구 하나씩만 꽂아. 응, 이제 엄마 차례. 아! <laughs>
여기 엄마, 안 돼. 여기는 내. 엄마도 없다.
어, 깜짝이야.
엄마도 없다.
한번 이어가 볼까요?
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가위바위보.
가, 보.
지연이가 이겼습니다. 하나씩만.
나 하나씩, 나는 이따가 준비하려고 한 건데.
아, 그래? 두 개 잡고. 숨 막히네. 지연아, 너 겁이 없다?
엄마 졌다. 엄마 졌다.
<laughs> 왜 엄마만 져 자꾸.
딱.
이제 엄마 차례?
나 무서워.
응.
붙여너. 나도 무서워. 겁이 있어 이제.
겁이 나 이제?
할까? 이렇게 봐.
어.
난 이렇게 엄마 놀라니까 이렇게만 살살 할게. 내가 엄마 놀라니까 살살 할게.
너는 안 놀라? 너도 놀랐잖아.
나 준비하려고.
응?
나 준비하려고.
응.
이렇게.
으. 놀라지 마. 응, 어.
이렇게 내가 과연 도전. 우리 친구 놀이 할까? 됐다. 이제 택해.
엄마 차례. 그다음 지연이. 어. 지연이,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?
엄마가 해.
아니, 엄마 했어 이거.
나 무서운데. 엄마 졌다, 또 엄마 졌다.
<laughs> 왜 엄마만 걸려? 빼봐.
어.
응. 이 통아저씨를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돌아야 돼.
나 이따가
돌려야 돼.
아, 내가 할 거야.
어. 그 눌렀을 때 다시 안 튀어 올라와야 돼. 이렇게. 그럼 딱 걸린 거야. 이제 넣고 얼굴을 가까이 대면 안 된대. 이제 다시 해볼까?
하겠습니다.
뽀로로 쫙. 침이 넘어갑니까? <laughs> 엄마 자꾸 엄마 제가 그렇게 하지 마. 엄마 귀에 귀가 따가워.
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너도 이제 겁나지?
나 안 겁나. 엄마 겁나?
응, 엄마는 확 튀어나오면 겁나.
할게. 엄마.
<laughs> 두근두근두근두근.
패치, 루피, 쿠로.
오!
나 졌다.
지연이가 졌다.